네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게스트가 없습니다. 이 복근구가 난 싸우겠어.
여기 있어.
아니, 잠깐만. 무장의 페이가 나한테, 안 돼! 검은 수염의 아기! 저기 게스트가 있구만. 에메랄드 나온 거 다 봤어?
응, 에메랄드 나왔어, 다.
아, 다이아네?
에메랄드인데?
다이아 든 거 봐봤어?
에메랄드야. 상태는? 개좋죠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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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
야, 니 다이아 뽑아.
아이고, 삭제. 어, 그래? 고마워. 아, 잠깐만, 나 그만할래. 아니야, 나 이거 다이아 할래. 확률의 힘!
음.
어, 괜찮은데?
오, 의외로 좋아, 의외로.
의외로 좋아.
비켜, 나 뽑을 거야.
형, 의외는 개뿔? 형 다 좋아.
그니까.
형, 멀리 가, 멀리. 어이, 어이, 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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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가.
야, 니가 저번에 똑같은 거 두 개 나와갖고 한 번 더 뽑았잖아.
응. 응.
골드로드 두 개 나와갖고.
응.
그러니까 나도
나 능력해방 2개 나왔어.
한 번 더 뽑을게. 나 두 개가 똑같은 게 나왔거든. 그래서 두 개 뽑아야 돼.
형, 나 한 번 더 뽑으면 안 돼?
어? 나 잠시만, 이게 뭐지?
형, 나 능력해방 2개 다 버릴 테니까 한 번 더 뽑으면 안 돼?
능력 해방?
응. 응?
그러면은 내 거랑 그 능력 해방 있잖아.
응. 응. 응.
그 능력 해방 주면은 두 개 다 주면은 내가 나미랑 키자루랑 골드로드 줄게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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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세 개.
응?
능력 해방 아니 능력 해방을 두 개를 주면은 이거 나미랑 얘 키자루랑 골드로드 줄게.
응. 응. 남이 했어. 피자로 했어. 골드로도 했어. 형, 그럼 능력 해방에 나는 하나 더 뽑을게, 어때?
아, 능력 해방 니 나한테 두 개 주면은 두 개 더 뽑게 해줄게. 나.
그래, 형 능력 해방. 예.
왜 그런 줄 알아?
왜? 검은썸 있구나.
응. 그래서 저기에서 원하는 거 가져와.
나 두 번 뽑으라고?
어. 아니 내 거 능력 해방 나 쓴다.
나 두 번 뽑으라고? 어.
니?
응.
니? 응, 두 번 뽑아.
하, 타.
오케이, 쓰레기.
아이고.
오케이, 나 그러면은
돈 따발?
응, 알았어. 나 그러니까 검은 수염 떴으니까 나 아니 나 검은 수염 떴으니까 나 흰 수염이랑 검은 수염 가져갈게.
네, 레일리 형 돈. Oh my god. 아니, 신캐를 쓸 차리고 왔나?
검은 수염. 검은 수염. 오늘 아주 그라라라라하게 끝내볼까요? 아, 근데 나 이거 두 개 다 능력 하.
어?
나 근데 이거 두 개 다 능력 할방인데 검은 수염은 왜 능력 할방 없어?
하나 더 먹기.
아, 맞다. 근데 난 네가 그거 뭐냐?
나는 해군의 영웅.
야, 근데 왜 흰수염 능력 해방은 없어?
예, 제자. 네?
아니 검은 수염 네가 난
흰수염 그냥 장 능력으로 세.
기어 세컨 추가하면 안 돼? 솔직히 능력 오케이, 삽질 없어.
그래, 추가해. 형.
오케이, 삽 하나 가져가야지. 없네?
형, 난 능력 해방 안 되지.
니 당연하지.
아, 아깝다.
두 개 뽑았잖아. 니.
오레와 코비다.
가자, 이번엔 네가 빨리 해.
오레와 코비다.
잘못하면 나 카부토알이 쓸 뻔했어, 방금 전에.
오레, 아! 쓰기만 해봐.
나 무기 뽑아야지.
오레.
나 에메랄드 나왔으니까 에메랄드 뽑겠습니다.
오레. 코비다.
아니, 이것은!
아니, 다이아잖아.
아니, 이것은.
오케이, 다이아 코비다.
레알? 형님, 저 철검이 봐주세요.
응? 알겠어. 우리도 싸우는 거야?
뭐가? 아, 아니구나, 근데. 생각해보니까
나 먼저 갈겠어.
네가 다 해놔, 그거.
응. 나 먼저 갔어. 여기 아직도 우리의 전통 신적이 남아있구만.
근데 나 빛의 검 주웠는데 이거 버려야지.
나 한다?
응?
형 설마 그거 없어?
뭐?
기어 세컨 같은 거?
어, 뭐가?
아, 날개가 있구나.
아, 나 기어 세컨 쓴다니까?
형! 형 기어 세컨 쓰지 말고 날개 써.
지금 썼는데 빨리 소환해.
그래? 소환! 한 대째 다 때려?
네가 해, 이번에.
아, 씨!
야, 네가 빨리 치면 내가 해제시킬 수.
예.
망했어.
어?
카부토알이랑 그런 거 다 안 써줘. 니 썼냐?
응, 아니?
엿됐네. 째끼. 오케이, 썼다. 한번.
오케이, 나도 맞았다.
그렇다는 거는 이거를
형, 내가 다이아 칼로 맞다 있을게. 형이 계속 능력 써.
내가 카부토알이랑 되게 싫어하는
형이 능력 제일 강하잖아. 난 검이 세고. 샤,
Close. Close.
이 못된 놈들이, 으씨.
Close.
검에 맞다, 이.
Close 걸려.
형 도와주러 갈게.
Close를 죽임. 아니, 필요 없어.
하. 내가 막 다쳤다. 이번에 형을 소환해. 난 해궁의 영웅, 코비대.
갑니다.
어. 난 멀리서 저격을 하지. 이번에도 아,
내가 얘를 어떻게 죽이냐? 한 쳐. 이거 뭐야? 한 번 치면 다 오게 돼 있어. 아니, 안 오잖아. 나쁜 녀석. 돼지라고. 너 오면 안 돼. 너 뒤진단 말이야.
나?
이거 말고 얘. 그래, 이리 와.
형, 내가 네 명을 상대할게.
나 close.
맞다, 이씨! 감히 이 녀석들이 이건 안 되네. 하이람가 그,
블랙홀. 블랙홀.
이 녀석, 이 녀석, 이 녀석. 오케이, 오케이. 1도루, 2도루, 3도루, 4도루, 5도루, 6도루. 오케이. 형 도와주러 갈게.
능력 카이방.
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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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카이방, 카이방. 야, 한 명은 내가 줄게, 봐봐.
응?
Close. Close로 죽이기. Close 데미지 개세다.
형, 클로즈로 나 때려봐.
클로즈로?
응. 때려봐.
걸렸어?
별로 안 나는데?
다잖아, 지금.
형이 철검으로 때리니까 다이지. 마지막 우리들 대결할래?
시작.
시작. 이봐, 거우즈요, 인연은 검, 티치, 마사이 티치. 난 행운의 영웅.
뭐 어떻게 올라갔냐?
나는 개포가 있다고.
나는 기어 4컨드 렉. 제 하하하하.
제하!
따끔.
이건? 안 되네. 이건!
이건 아야 아프다. 아야 아프다. 아야 아프다.
이건!
아야 아프다.
아프지?
아야 아프다. 따끔따끔해. 따끔따끔.
검에 맞다이.
상놈의 스케스. 크로즈.
아, 네. 개포.
아, 안 되네. 아, 타임나 렉 걸렸어. 렉 걸렸어.
왜 날개 쓰냐, 씨.
렉 때문에. 아, 이거 렉 걸려.
안 돼! 니가! 형, 그러다가 형 죽는다? 아씨.
렉 개심하네.
니가?
피하고.
안 돼!
으아!
이건!
으아!
형, 아, 통과다.
피야! 렉
검에 맞다이도 쓰자! 아짜!
아, 타임 나 타임 눌렀어. 됐어. 어딨냐?
짜!
엄마.
검에 맞다이다! 검에 맞다이다! 검에 맞다이다!
검에 맞다 이러면 이거 끝이야.
검에 맞다이다! 아, 제발. 검에 맞다이다!
아, 뭐 하는데?
뭐하긴, 음료수지. 여기에서 탈출 좀 할게. 아! 이놈이 안 되겠어. 여기로 가야지. 아니야?
오늘 뒤져. 안녕? 난 못 갈 것 같네. 난 칸트 올레. 쳤냐?
왜 날개 쓰냐?
네가 막 아까 전에 날개 쓰라며.
아, 그럼 기어서건 쓰지 마!
그래, 쓰지 않게. 그렇게 되면 마르코나 다름없어.
너무 날지 마라, 너무는.
이 정도다. 이 정도.
응. 그 정도만 날아. 그래서 엄청 빠르네.
달리기 컨트롤. 아, 잠깐만, 렉 걸려.
이 녀석이, 야! 뭐야, 개포! 사실 개포로 따지자면 나도 날아야 돼. 하지만, 개포!
아, 마음을 크고.
개포! 개포!
새끼야.
왜?
뒤지기 싫은데. 알았냐? 깨먹었냐?
아니?
병신.
아, 진짜 나 개포야.
그럼 왜 낙대만 받아, 이 비용아.
나 개포야.
걔 뭐야? 야, 그냥 우리 소금 사냥 합시다.
어.
나 뒤질게.
아니야. 우리들이 싸워야지. 어디 도망치려고.
카부터를 쓴다. 작작해.
아, 하지 마.
들었다. 한번 봐주는 거야, 내가 너.
아, 진짜.
으이그, 으이그.
네, 여러분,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코미디. 한 판 더 할 거야, 이.
아까, 그래.
요생용을.
그러면 다음 편에 기대!